안녕하세요 선생님. 이번 영상에서는 스페이스 내의 미디어 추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미디어 추가는 학급 메타버스 운영 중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며 이를 잘 활용해서 원활한 수업 진행에 도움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. 학생들과 함께 ZEP의 스페이스 내에서 수업 활동을 하기 전에 미리 설정해 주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. 우측 하단에 보면 호스트 메뉴가 보입니다. 이것을 클릭해서 맵에 대한 설정을 먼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선생님이 원하시는 대로 몇 가지 사항을 금지시켜 놓으면 조금 더 원활한 수업이 가능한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네 가지 사항을 금지시켜 놓았습니다. 비대면 상황이라면 상관없겠지만 대면 상황, 즉 교실에서 다같이 ZEP을 활용하여 수업을 하는 경우 비디오, 오디오 기능 금지 설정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학생들 각자의 모바일 기기에서 나오는 소리가 다른 기기로 전달되어 하울링이 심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찌르기를 할 때마다 소리도 나고 학생들이 서로 찌르기를 하느라 집중하지 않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수업 중이라면 찌르기 알람도 금지시켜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 외 상황별로 특정 기능에 대한 금지가 필요한 경우 이렇게 호스트 메뉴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미디어 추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하단에 미디어 추가 아이콘을 클릭하면 유튜브, 이미지, 파일, 화이트보드 등 이렇게 다양한 목록이 나옵니다. 유튜브를 클릭하고 미리 준비해둔 유튜브 링크를 이렇게 입력해주면 다음과 같이 유튜브 영상이 내 아바타가 있는 위치 바로 위쪽에 뜹니다. 이 영상을 학생들이 시청할 수 있고 교사가 종료하면 화면이 학생들의 화면에서도 종료가 됩니다. 그리고 이미지도 추가할 수 있고 파일도 마찬가지로 화면에 띄울 수 있겠습니다. 다음과 같이 학생들과 함께 ZEP을 활용하면서 그림 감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해보니 이렇게 띄워놓은 이미지가 계속해서 유지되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한 번씩 학생들과 ZEP을 활용해서 직접 그린 작품들을 화면에 띄워서 갤러리 워크처럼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화이트보드 기능인데요. 화이트보드를 스페이스에 띄우고 학생들이 그 위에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쓸 수 있습니다.
이렇게 그림도 그릴 수 있고 다음과 같이 글도 쓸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화이트보드 기능은 여러 학생이 동시에 화이트보드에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학생이 동시에 이용하기에는 사실상 활동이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다시피 모둠별 회의실이라고 적혀있는 스페이스를 모둠별로 따로 만들어주고 이 회의실에 들어가서 각자 화이트보드 기능을 활용하여 활동을 진행하도록 해보았습니다. 처음에는 조작법이 다소 미숙하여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지만 학생들이 금방 적응을 하기 때문에 활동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. 마인드맵을 활용한 간단한 단원 정리 활동 정도를 수행해 보았고 이미지 파일로도 저장이 가능하고 내보내기를 통해서 링크도 생성할 수 있으니 선생님들께서 결과물을 swap하여 공유하거나 또는 학생들이 화이트보드에 작성한 것을 그대로 두고 서로 다른 회의실로 이동해가며 감상하는 형식으로 운영하셔도 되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미디어 추가 기능 중 유튜브 이미지 파일을 스페이스에 embed하는 것과 화이트보드 활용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